안녕하세요. 제가 좀 질문들의 답변을 한번 드려볼게요. 예, 제가 댓글을 아예 다 차단을 하고 있거든요, 요즘. 사실 너무 바빠요. 제가 평균 하루 8시간씩 강의를 주 6일을 하거든요. 근데 뭐 강의만 그렇고요. 준비하는 데 시간 들어가고 이렇게 유튜브도 따로 정리하고 하는데 물리적으로 시간 자체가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댓글을 다 차단했는데 옛날 글들에 댓글을 남겨주시는 게 많고 제가 <laughs> 답을 못해서 좀 한꺼번에 모아가지고 좀 답을 드려볼게요. 여기 보이시는 게 4시간 전에 올라온 질문이네요. 예, 한국인으로서 고민됐던 부분인데 한의학, 뭐 중의학, 뭐 캄포 이런 용어에 대해서 제가 제 의견을, 개인적인 의견을 쓴 강의한 내용입니다. 예, 저는 굉장히 중요한 주제라고 생각되는데 뭐 저는 뭐 기 medicine 뭐 이런 식으로 얘기했지만 실제 제가 여러분들에게 권장하고 싶은 거는 제가 최근에 메일을 하나 받았는데 이 NCCAOM board에서, national board에서 받은 메일이에요. 여기 보면 제목이 AHM Day 2022 이렇게 나왔잖아요. AHM Day가 뭐냐면 Acupuncture and Herbal Medicine Day예요. 그러니까 이게 Acupuncture and Herbal Medicine이 좀 day가 됐어요. 그러니까 뭐 전반적인 흐름이 됐으니까 우리가 여기에 힘을 실어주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강의 속에 소개시켜드렸던 CCAHM 이렇게 단체들의 name, 이름도 이런 식으로 Acupuncture and Herbal Medicine 이렇게 바뀌고 있어요. ACAHM, Accreditation Commission, 그러니까 또 한의과대학 인가를 내주는 단체인데 TCM 대신 Acupuncture and Herbal Medicine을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특히 중국 사람들의 중의학이라고 하는 건 이해가 가는데 한국 사람들이나 일본 사람들이 TCM이라는 용어를 쓰는 거는 지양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다 같이 쓰고 있는, 최근 들어서 가장 많이 쓰고 있는 AHM, Acupuncture Herbal Medicine을 쓰는 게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바람직해요. 꼭 그렇게 해야 돼요. 근데 저도요, TCM이 입에 붙었어요. 그래서 뭐 저절로 나오는데 이렇게 나올 때마다 반성하고 AHM이라고 쓰려고 노력을 합니다. 전 아직도 이제 뭐 초등학교, 국민학교가 헷갈리긴 하거든요. 네, 올바른 용어로 써야죠. 뭐 Qi medicine, 뭐 저는 이런 게 더 좋은데 사실 acupuncture라고 그냥 불렀으면 좋겠는데 뭐 acupuncture herbal medicine 이렇게 바뀌었으니까 또 그게 대세니까 따랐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뭐라고요? Acupuncture Herbal Medicine, AHM, TCM 대신 Acupuncture Herbal Medicine. 이렇게 국제 뭐 회의나 뭐 여러분들이 뭐 논문을 publish 할 때도 사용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다음에 이건 태충혈에 대한 그 동영상이었어요. 정확한 취혈에 대한. 동인경 원문에는 2촌이라고 되어 있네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의견 남겨주셔서. 제가 이 선생님 질문 때문에 이 동영상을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너무 감사해요. 정말 중요한 얘기를 꺼내주셔가지고. 제가 슬라이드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 슬라이드에서 시작이 돼요, 이야기가. 보시면 원래 이제 어떻게 돼 있었냐면 동영상에 이렇게 돼 있었어요. 이렇게. 이게 동인경에 보면 2촌이라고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원문이라는 게 되게 중요한데 이게 원문이 아니에요. 이게 2촌, 1촌이라고 돼 있어요, 원래. 1촌이라고 되는 게 이상하니까 2촌이라고 바꾼 거예요. 좀 이해가 안 가죠. 그래서 동의보감 원문에는 비교적 최근 서적이기 때문에 보존이 잘 돼 있죠. 이 동인경은 송나라 때 책으로 알고 있거든요. 저한테 판본이 없고요. 그래서 1촌이라고 돼 있어요, 동의보감에. 그러니까 동인경에 1촌이라고 돼 있다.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잘못된, 그러니까 이게 지금 한의학연구원의 번역입니다. 한의학연구원의 번역인데 주가 달려있어요. 가서 보시면. 이거는 2촌이라고 해놓고 여기는 1촌이라고 번역을 해놓은 거죠. 다른 책에도 1촌이라고 번역을 해놓습니다. 저도 이걸 놓치고 있었는데 너무 잘 봐주셔서 감사해요. 그래서 제가 침구대성도 한번 찾아봤어요. 침구대성에는 어떻게 돼 있나 봤더니 침구대성에는 2촌 혹은 1촌 반이라고 명확하게 나와 있어요. 이게 정확하지 않다는 얘기죠. 1촌, 2촌 혹은 1촌 반. 2촌 혹은 1촌 반 이렇게 돼 있고요. 침구대성에서 동인경을 인용을 하는데 동인경에서는 침자 깊이만 나와 있고 이 수혈의 위치는 안 나와 있어요. 태충이라는 자리도 동의보감에 이제 안 나와 있어요. 이게. 앞뒤 상황을 보고 이게 태충혈이다라고 제목을 붙인 거고요. 이래서 이렇게 원문을 보고 무언가 판단하는 게 어렵습니다. 원문이라는 말 자체가 어떤 절대성, 이게 맞다 이런 걸 개런티하는 것도 아니고요. 너무 저도 이걸 어떻게 훅 지나갔는지 모르겠어요. 2촌이라고 되어 있는 걸 여기서 1촌, 1촌으로 지나갔는지 모르겠는데 요게 잘못된 겁니다. 나중에 사람들이 고친 거예요. 원래는 1촌으로 되어 있습니다. 혹시 동인경의 몇 촌으로, 송나라 때 판본 동인경의 몇 촌으로 되어 있는지 아시는 분은 꼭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찾아보지 않으면 별 관심이 안 가요. 이게 전혀 중요하지 않거든요. 제 동영상에서의 내용도 이 measure에 의한 한 촌이니 한 촌 반이니 두 촌이니 이게 중요하지 않다라는 메시지를 제가 이 동영상을 통해서 드린 거기 때문에 정확한 위치는 결국 손의 느낌, 듣기감 이런 것 갖고 판단하는 것이다. 이 메시지를 좀 잘 가져가시면 좋겠고요. 야, 매의 눈을 가지고 오류를 잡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요거는 제가 따로 동영상 하나 만들었어요. 이거 되게 중요한 질문이고 많이 나오는 질문이라서. 소음인한테 열이 날 때 육미를 써도 되느냐? 짧게 얘기하면 안 됩니다. 소음이라는 말 때문에 그래요. 근데 내가 몸이 찬데 평소에 차고 소화도 안 되는데 상열감이 있다. 육미를 써도 되느냐? 써도 됩니다. 이거는 좀 복잡한 문제라서 제가 따로 영상을 만들었고요. 저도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좋은 강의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용담사간탕과 청화보험탕에서 알아보는 중인데 어쩌고저쩌고저쩌고 통풍에 좋은 한약을 찾는다. 급성 통풍에 좋은 한약. 갑상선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 제가 너무 지식이 짧아서 대답하기가 어렵네요. 일단 통풍은 저는 한약 치료를 하지 않습니다. 이건 내과 질환이에요. 그래서 결국은 혈액 중에 항상성이 어떻게 유지되느냐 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걸 통증만 완화시킨다 이런 관점에서 접근하기는 되게 어렵습니다. 저는 꼭 양방치료를 권해요. 그리고 통증에 관해서는 침과 이제 한약을 좀 쓰죠. 제가 많이 쓰는 약들은 작약감초탕이나 이런 감초가 또 많이 들어가는 약들, 이묘산, 삼묘산 이런 약들을 주로 사용합니다. 청열제를 사용하긴 하는데 특별하게 간경이랑 관련이 돼 있다 그러면 제가 용담사간탕도 고려해 보겠지만 통풍에 좋은 약 같은 건 없다고 생각해요. 한방으로 보조적으로 통증 제어에 도움을 줄 수 있다. 혹은 변증을 통해서 근본적으로 잘 요산이 안 쌓이도록 한다. 이런 개념은 이해가 가는데 통증에 관한 약이라는 건 없어요. 그리고 이 내과에서 통풍을 보시는 선생님한테 진료를 받아보시기 원합니다. 갑상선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 이런 것도 굉장히 애매한 말이거든요. 제가 이해는 하는데 저는 대답이 하기가 힘들어요. 너무 어려운 얘기예요. 양방명이랑 한약을 매치시킨다는 게 위험하고도 어렵습니다. 이런 연구 자체가 없어요. 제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대답은 할 수 있겠지만 근거 없는 대답이 됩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사실 아무도 대답을 할 수 없습니다. 참 이거 너무 기분 좋은 댓글인데 제가 한의학을 공부해보고 싶어요. 잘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강의 감사합니다. 저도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요 첫 번째, 두 번째 질문에 답을 드리려고 좀 영상을 만들었고요. 이것도 중요하니까 나머지 질문 주신 분들 다 감사합니다. 자, 제가 늘 이렇게 질문에 답변을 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고요. 일단 <laughs> 제가 글로는 답변을 못 드리는 것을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건강하시고 안녕히 계십시오.